작은 나무 밑에 이렇게 송이가 있는데요. 저기 여기 옆에 보시면 자, 소나무가 있고, 뭔가 솔잎이 덮여 있는데 볼록 씌워져 있잖아요. 아주 볼록 튀어나왔죠? 네, 솔잎으로 지금 아주 씌워져 있는데 아주 볼록합니다. 네, 무덤처럼요. 자, 열어보겠습니다. 이야, 이 보십시오. 여기하고 자, 여기 비해서 어때요? 높잖아요, 그죠? 송곳하게 솟아올랐잖아요, 그죠? 네, 자, 여기 분명히 송이버섯이 있습니다. 이야, 이거 보십시오. 송이버섯이. 자, 이 송이풀을 제가 한번 그냥 심심해서 이렇게 들춰봤더니 송이가 있어요. <laughs>